네, 안녕하세요. 2021년 11월 고1 모의고사 20번 해설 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셨나요? 자, 첫 번째 문장. Some experts estimate that as much as half of what we communicated is done through the way we move our bodies. 자, 우리 첫 번째 문장 보시면 some experts 그랬습니다. 일부, 몇몇, 우리 expert 그러면 전문가죠. 전문가. 자, 몇몇 전문가들은 추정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우리 estimate 그러면 추정하다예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that 앞에서 끊어주세요. 자, 몇몇 전문가들은 추정한다. That 접속사죠. As much as half. As much as half. 자, 이거 어떻게 해석하느냐? 여러분들 as much as는 여러분들 많게는 어느 어느 정도까지 이렇게 번역하시면 좋아요. As much as는 많게는 이 정도까지. 지금 같으면 as much as half죠? 어떻게 하면 돼요? 많게는 절반 정도. 아니면 그냥 편하게 절반 정도라고 번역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무엇의 절반이냐? What we communicate. What we communicate. 여러분들, 이게 하나의 명사절 덩어리죠? 우리가 소통하는 것. 우리가 소통하는 것에 많게는 절반 정도가 이렇게 번역이 되겠습니다. 주어를 여러분들 much라고 이렇게 표시하세요. Is done. 그렇기 때문에 동사가 is죠. Much는 단수기 때문에 is done 이루어진다 그랬습니다. Through 뭐뭐를 통해서 이루어지는데 the way 그러면 방식이죠. 우리가 우리의 신체를, 우리의 몸을 움직이는 방식. 자, 여기는 여러분들 뭐 that이 생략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That이나 in which가 생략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우리가 우리의 몸을 움직이는 방식. 요거 여러분들 빈칸 추론 문제로 나올 가능성도 있습니다. 빈칸 추론 문제로 제스처라고 할 수 있겠죠. 자, 다시 한번 이야기해 봅시다. 몇몇 전문가들은 추정한다. 우리가 소통하는 것에 많게는 절반 정도가 이루어지는데 우리가 우리의 몸을 움직이는 방식을 통해서, 즉 제스처, 몸짓 언어를 통해서 우리의 소통의 50%가 전달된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문장 합니다. Paying attention to the nonverbal message you send can make a significant difference in your relationship with students. 자, 여러분들 이 문장에서 pay attention to 그럼 뜻이 뭐야? Pay attention to 그러면 주의를 기울이다죠. 주의를 기울이다. 동명사가 주어로 쓰였습니다. Paying. 그럼 어디에 주의를 기울이냐? Non-verbal message. 여러분들 verbal이 있고 non-verbal이 있어요.
Verbal은 언어적이고 non-verbal은 비언어적이에요. 그러면 몸짓 언어는 언어가 아니니까 비언어적 메시지가 되겠죠? 자, 비언어적 메시지에 집중 혹은 주의를 기울이는 것은, 자, 그리고요. 여기서 you send는 가로 열고 가로 닫을게요. 앞에 있는 메시지를 꾸며주고 여기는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이 생략된 구조가 되겠죠? 여러분들이 보내는 비언어적 메시지에 주의를 기울이는 것은, 자, 동사 나왔죠? Make a significant difference 그랬습니다. 상당한 혹은 중요한 차이를 만들 수 있다 이 말입니다. 우리 significant 그러면 중요한 이런 뜻이에요. 중요한 차이를 만들어낼 수 있는데 무엇에? In your relationship with students. 학생들과의 관계에 이랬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두 번째 문장에서 중요한 건 뭐냐면 비언어적 요소가 소통의 50%이기 때문에 학생들과 관계를 유지함에 있어서 비언어적 요소에 신경을 많이 써야 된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3번 문장 가겠습니다. In general, most students are often closely tuned into their teacher's body language. 일반적으로 말해서 in general 그러면 일반적으로 대부분의 학생들은, 여러분들 요거 형광펜 그으세요. Are tuned into 형광펜. 자, 밑에다가 한 번 더 적으세요. Be tuned into 그러면 뭐뭐에 맞추어져 있다. 즉 뭐뭐에 익숙해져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이 이걸 used to로 바꿀 수 있지 않을까? Be used to로 바꿔줘도 된다 이 말입니다. 대부분의 학생들은 자주 closely 그러면 뜻이 뭐예요? 아주 면밀하게, closely 면밀하게, 면밀하게 하나 적어줄까요? 자, 종종 면밀하게 be tuned into 뜻이 뭐라고 했죠? 맞추어져 있다 그랬죠? 그들 교사의 body language, 즉 몸짓 언어, 제스처에 맞추어져 있다라는 거예요. For example, 예를 들어서 when your students first enter the classroom, their initial action is to look for their teacher. 자, 여러분들의 학생들이 처음 교실로 들어갈 때, 자, 여러분들 어법 주의하셔야 돼요. enter는 타동사기 때문에 전치사를 쓰지 않습니다. enter into라고 쓸 수 없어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의 학생들이 교실에 들어갈 때 their initial, 자, initial 위에다가 뜻 적을까요? initial은 처음이라는 뜻이에요. 첫, 첫, 처음. 그들의 첫 액션, 행동은 to look for, 찾는 것이다. 그들의 선생님을 찾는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그 다음 문장. Think about how encouraging and empowering it is for student when that teacher has a friendly greeting and a welcoming smile. 생각해 보세요라고 했습니다. How encouraging. 이럴 때 how는 얼마나라고 번역하는 거예요. 얼마나 격려가 되고 Encouraging 격려가 되고 그 다음에 힘을 줄 수 있는지 다 ing를 붙여야 됩니다. 격려를 주는 것이고 힘을 주는 능동이니까 ing 붙여야 돼요. It is 했습니다. It is. It is에다가 여러분들 가주어라고 적으세요. 가주어. 그리고 when 이하를 진주어라고 적으세요. 자, 그러면 얼마나 격려가 되고 힘이 되는지 생각해 보세요. 그것이 뭔지는 몰라요. When부터 이것이 그것이기 때문에 학생들을 위해서 그랬습니다. 자, 이제 진주어 들어갑니다. When 뭐뭐 했을 때가 되겠죠? 그 선생님. 자, 그 선생님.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 그 선생님은 누굴 말하는 거예요? 그렇죠. 4번 문장에 their teacher를 말하겠죠. 그 선생님이 has a friendly 그랬습니다. 우리 friendly 그런 뭐야? 친근한 이런 뜻이야. 친근한. 친근한 greeting 인사와 welcoming 자, 환영하는 미소 이거를 보여준다면 학생들에게 얼마나 힘이 되겠어요? 여러분들, 자, 이 문장에서 중요한 것은 가주어 진주어 문장을 파악하는 것이 좀 문장 구조 분석에서 조금 힘들었습니다. 그리고 encouraging과 empowering ing 붙이는 거 유념해서 보셔야 되고요. 자, 벌써 마지막 문장 들어갑니다. Smiling at students to let them know that you are glad to see them does not require a great deal of time or effort, but it can make a significant difference in the classroom climate right from the start of class. 학생들에게 smiling, 미소를 짓는 것. 여러분들 동명사 주어죠? 여기 밑에다가 동사에다 표시하세요. 형광펜에도 좋아요. 자, 이거 어법 나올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주의하세요. Do not 아니고 does not이에요. 단수니까요. 학생들에게 미소를 짓는 것, 그리고 학생들에게 미소를 짓는 것에 대해서 부연 설명하는 것이 삽입되어 있습니다. To let them know, 그들에게 알게 하는 것, 그들에게 알게 하는 것. 자, 뭘 알게 하는데? 당신은 선생님이죠? 선생님이 them은 누구야? 학생들이죠. 당신이 그들을 만나게 되어서 기쁘다라는 걸 알려주는 것. 즉 이게 바로 미소를 짓는 거잖아요. 이것은 require, 요구되지 않아요. A great deal of, 여러분들 a great deal of 뜻이 뭐다? 많은이에요. 많은. 많은 시간과 노력을 요구하는 것이 아니야. 하지만 그것은 그랬습니다. 자, it이 가리키는 게 뭐예요? It이 가리키는 거? 그렇죠. 아이들에게 선생님이 학생들을 만나서 기쁘다라는 걸 보여주는 거. 이것이 significant. 여러분들 insignificant를 하시면 안 돼요. Insignificant는 사소하다 이런 뜻이야. 그래서 중요한 혹은 상당한 difference, 차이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교실 climate. 여기서 climate은 뭐예요? 분위기예요. 분위기. 교실 분위기. 여러분들 단어 조심하세요. 그거 뭐 기후 이런 거 아니에요. 알겠죠? 이거 단어 어휘 주의하시고요. Right from start of class. 수업 시작 바로 처음부터. Right은 부사로서 바로 이런 뜻입니다.
자, 그래서 마지막에 요 문장이 우리가 선생님 잘 볼게요. 마지막 문장 있죠. Make a significant difference in the classroom. 요 부분 있죠. 요 부분이 시험에 잘 나와요. 빈칸 넣기로. 그래서 이걸 이렇게 바꿀 수 있어요. Have a huge effect on the classroom climate. 교실 분위기에 엄청난 영향을 줄 수 있다. 이렇게 변형되어서 학교 시험에 빈칸 넣기가 나올 수가 있고요. 자, 여러분들 마지막으로 주제 한번 가볼까요? 밑에 보시죠. In relation to students. 학생들과 관계에서 teachers should pay attention to. 선생님들은 pay attention to. 집중해야 돼요. 주의를 기울여야 해요. Non-verbal expression. 비언어적 표현. 아니면 뭐 body language도 괜찮아요. Body language나 gestures를 적어도 되겠습니다. 여기다가 여러분들 이 부분에다가 body language나 제스처를 적어서 만들어낼 수도 있겠습니다. 자, 20번 문제 저와 함께 깔끔하게 분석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